스페인에서 보낸 소소한 하루. 스페인에도 빕스가 있다는 걸 아시나요? 한국 빕스는 스테이크 중심이었던 것 같은데 여기는 햄버거, 치킨, 돼지요리 등이 있어요. 메누델디아로 전식, 본식, 후식까지 먹었어요. 그러고 나서 향한 곳은 비디오게임 박물관입니다. 더운 여름 실내에서 게임할 수 있다니 최고 아닌가요? 몰입형 체험 공간으로 시작해서 박물관에 대한 기대감을 높여주고요. 1층에선 비디오 게임 역사를 즐길 수 있어요. 팩맨처럼 오래된 게임부터 아주 특이한 거대한 게임기도 있어요. 3층에는 현대적인 게임을 즐길 수 있는데요. 우리나라 게임방에서 볼 수 있는 그런 게임들부터 스타워즈 우주선을 조종하는 게임이나 VR 체험까지 있었어요. 나가는 길에는 굿즈샵도 있는데요. 리뷰 남겨서 컵도 받았어요. 저의 하루 어떤가요?